네, 이번에는 그 11번 문제를 볼 텐데, 전체 단어 수는 299단어 이렇게 되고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단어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좀 까다로운 지문이 요 11번 지문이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공 B라고 돼 있는 부분이 아마 10번 그 인상파 화가들 나오는 부분. 그래서 두 가지가 이제 가장 까다로운 지문 중에 포함이 되는데, 조금 이제 원래 이 글의 원본은 상당히 조금 더 어려워요. 근데 그 중에서 일부를 이제 여기서 우리가 보면 되는 거고요. Palate is a homophone for the term palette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발음이면서 의미가 다른 소위 동음이의어 그걸 갖다 이제 homophone, homo라는 건 같다는 거, phone은 발음을 뭐 발음이라든가 음을 이야기하니까 그래서 palate하고 pallet은 같은 단어, 그 발음이 같은 단어라는 거죠. 예, 근데 우리가 소위 이제 그림 그릴 때 이제 파레트라고 뭐 요즘 발음은 맞지 않겠지만 요거는 이제 palette, pallet은 이제 구개가 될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잠깐 보시면 palate의 개념을 우리가 좀 잠깐 보시면 우리가 이제 해부학적인 palate과 그다음에 미각이라는 또 그 의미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는 여기서 이렇게 잠깐 보시면 하나는 the top part of the inside of your mouth 이렇게도 있고 the roof라는 표현도 있죠. 본문에서도 the roof of your mouth. 그래서 우리 위에 그 우리 입안에서 이제 입천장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얘기했고 하나는 또 the sense of taste의 의미가 있어요. 미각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본문에도 나오지만 여기서 보면 the restaurant serves Korean food adapted for the American palate 이러면 우리가 이제 김치찌개나 불고기 같은 것을 갖다 미국에서 미국식 입맛에 맞게, 미국인들의 입맛에 맞게 이렇게 변형시키면은 adapted for the American palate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she's been working hard on a menu that will please the palates of all her guests 이러면 뭐 10대부터 50대까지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그 사람들의 입맛에 다 맞도록 그래서 please the palates 이런 식으로. 그래서 palate은 이제 셀 수 있는 명사를 이렇게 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런 내용을 좀 생각을 해 보신다면 이 palate이라는 거는 the term palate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개라는 부분은 signifying both A and B 그래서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하나는 the roof of the mouth. 이거는 이제 아까 우리가 해부학적인 그 구개 부분이고 그다음에 the sense of taste 이렇게 그 우리가 입맛이라는 맛이라는 측면이 있다. 미각 이런 측면이 있다 그랬어요.
While the palette is both the board on which the paint is placed, the board on which the paint is placed가 우리가 미술 시간에 쓰는 그 팔레트가 되는 거죠. 편의상 좀 발음은 그렇게 하더라도 양해를 하시고 팔레트하고 구개하고 palette하고 이제 구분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the board on which the paint is placed, 그래서 물감들을 막 섞는 팔레트고 그 다음에 the paint itself 이렇게 얘기해서 페인트 자체도 팔레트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좀 정확하게 우리가 보기 위해서 좀 시간은 걸리더라도 영영사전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보면 a thin board that has a hole for the thumb at the one end. 그러니까 한쪽에는 이제 그 엄지손가락을 끼울 수 있고 that is used by a painter to mix colors while painting 이렇게 얘기해서 우리가 이제 미술 시간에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이제 이런 형태가 되겠죠. 팔레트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the range of colors used by someone, 그 색깔의 범위를 전체를 또 팔레트이라고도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the designer's palette consists mainly of earth tones 이렇게 얘기하면 그 디자이너가 주로 쓰는 색상은, 옷에서 색상은 주로 이 우리가 브라운 계열이나 흑색 계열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the palette for this season's fashions 이렇게 얘기하면 올 시즌에, 올 가을 겨울 시즌의 패션의 전체적인 색상들은 파스텔 톤이 굉장히 거의 다 파스텔 톤이다. The palette, 이때는 팔레트이 그런 색상이나 물감이거나 색깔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the paint itself 이렇게 얘기해서 그 칠 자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while 이래서 여기선 the palette 이렇게 얘기해서 이 palette이라는 표현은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팔레트라는 판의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그 그림 자체, 이것도 팔레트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the paint itself 이렇게 얘기했고요. 반면에 the palette 이렇게 얘기해서 우리가 구개라는 표현을 쓸 때는 팔레트이라는 표현, 이게 우리말로 구개라고 해버리면 조금 헷갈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the palette은 only juxtaposed to 이렇게 할 때만 juxtaposed to the canvas 이렇게 해서 juxtapose라는 거는 조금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단어인데 여기서 juxtaposed to는 그것과 관련해서 생각한다는 거예요. juxtaposed to. 그래서 뭔가 일치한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juxtaposed to 이렇게 해서 보시면 To consider or analyze someone or something. 그러니까 뭔가를 우리가 생각하거나 분석을 할 때 in direct comparison or contrast to 이러니까 아주 직접적으로 비교하거나 대조를 반대의 것도 juxtapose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걸 이야기하는데 The book juxtaposes the actions of the CEO, the actions of the CEO 이렇게 얘기해서 그 책에서는 그 CEO의 행동하고 those는 actions죠. Those of notorious criminals around the world 이렇게 얘기해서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이런 악랄한 범죄자들의 행동을 그 두 가지를 비교해서 설명하고 있다 이 말이죠. 똑같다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 유사점을 보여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고 I'm really not comfortable juxtaposing myself 그 다음에 to someone with your level of experience and knowledge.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당신 정도로 그 뛰어난 경험과 지식을 가진 사람하고 비교하는 게 굉장히 불편하다. 그러니까 아이 제가 감히 어떻게 당신하고 그렇게 비교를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처럼 여기서는 근데 이제 while 이렇게 해서 반대 의미고 여기서는 both라 그랬어요. 그래서 both라 그랬고 여기서는 only라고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팔레트라고 이야기하면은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 하나의 이 물감을 개는 그 팔레트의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물감 자체의 의미가 있다 이 말. The paint itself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반면에 the palette은 오로지 the canvas하고만 우리가 관련해서 볼 수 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 캔버스가 있어야 되고 팔레트가 있어야 되고 거기에 물감이 있어야 되죠. 그래야 이제 그림을 완성하는데 캔버스로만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for gustatory compositions, gustatory compositions 이렇게 했는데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캔버스를 통해서 composition은 그린 그림도 composition이에요. 구성이나 구조도 그렇지만 그 다음에 gustatory는 우리가 음식과 관련된 거니까 gustatory compositions라는 거는 결국은 요리사가 만드는 gustatory compositions는 여러 가지 다양한 맛들이 되겠죠. 음식이나 그 맛이 되겠죠. Gustatory compositions. 그러니까 이걸 만드는 하나의 캔버스라고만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래서 팔레트나 물감보다는 palette은 그냥 단지 거기에다가 하나의 일종의 캔버스로 그림을 그리는 캔버스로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omposition은 조금 보실 필요가 있어서 composition을 보시면 여기서 composition을 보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추상적인 개념도 있지만 a piece of music, a poem or a piece of writing 이런 작품들을 또 composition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발음을 한번 Longman Dictionary에서는 이제 예문도 발음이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볼까요?
A composition by jazzman Dave Brubeck called Chromatic Fantasy.
예, 그래서 데이브 브루벡이라는 이제 재즈 뮤지션이 작곡한 작품 뭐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A mixture of traditional songs and original compositions.
여기서 compositions는 songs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통적인 노래와 또 원 곡을 잘 합쳐놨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서 gustatory compositions는 그런 맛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하나의 그 캔버스로만 우리가 볼 수 있다. 단 unless, unless가 붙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는 한은 이 말이니까 단 이렇게 한다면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볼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죠. 예, 그러니까 unless one, one은 이제 you라고 해도 되고 unless you consider, 우리가 일반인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unless 여기서 보면 unless you consider that 뭐 이렇게 보통 consider 우리가 이제 그 뒤에 두 개 명사는 consider that 그래서 혹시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때는 좀 다르겠지만 이 말이죠. That 다음에 뭐라 했어요? The palate, the palate 이렇게 얘기했고 그래서 the palate is the tongue. 그러니까 우리가 구개하고 혀를 구분 안 하고 그냥 그게 그거 아니야? 동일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렇다면 모를까? 이런 이야기요. 그 다음에 as in the sense of taste 말은 아까 palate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 그랬죠. 그 우리가 입천장이라는 해부학적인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미각이라는 측면이 있는데 미각이라는 측면에 그 쓰이는 palate로서 이런 이야기고 palate로 the tongue 이렇게 얘기해서 우리가 이제 the palate 이거를 일종의 tongue으로 생각한다는 거고 tongue은 이 혀는 뭐랬어요? Which generates flavor. 우리가 이 혀에서 이제 미감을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맛을 이제 만들어내는데 방법이 by 다음에 동명사는 방법이니까 by crushing the food mass. 그렇죠? 우리가 뭐 김치를 먹었다, 뭐 그 어떤 고기를 입에 넣었다 그러면 그 food mass, 그 고기 덩어리, 그 음식 덩어리를 crushing and the taste buds. Taste bud, the taste buds는 우리가 음식을 맛을 느끼는 맛봉오리 혹은 미뢰인데 이거는 혓바닥에 있는 거죠. Taste buds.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crushing이라는 건 으깨거나 강하게 미는 걸 이야기하는데 밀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the hard roof of the mouth가 아까 the palate이었죠. 구개, the hard roof of the mouth 이렇게 얘기해서 우리가 입천장으로 이렇게 밀어 올리는 이 혀의 구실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한다면 다른 의미가 있겠지만 그렇지만 않으면 그냥 캔버스로만 생각한다 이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a rich analog. analog는 비유하거나 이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analog, 유사하게 이제 표현하는 건데 a rich analog to the application of paint to canvas 이렇게 얘기해서 물감을 캔버스에다가 이렇게 바르는, 칠한다는 게 낫겠죠. 칠하는 과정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다. 이렇게 해서 칠하는 과정이라는 게 뭐예요? 음식하고 이걸 갖다가 아까 taste buds를 입천장 쪽으로 밀어 올리는 걸 캔버스, 아까 입천장은 캔버스라 그랬으니까 거기다가 칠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요 문장이 상당히 어려운데 이 palette라는 건 두 가지 측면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는 우리가 소위 palette라고 하는 palate은 이때 palate은 palette하고 물감 자체를 이야기하는데 이때 palate은 오로지 그냥 캔버스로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 미각의 어떤 그 효과를 나타내는 캔버스로만 생각하는데 단 unless는 앞에서 끊어주면 단 우리가 여기서 one은 you나 we라고 생각이 되죠. We consider that 우리가 palate에 대해서 그 음식을 이렇게 밀어넣는 음식을 이제 입천장에 닿도록 해서 이렇게 맛을 느끼게 되는 혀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그때는 좀 다양한 의미로 해석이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먼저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receptor cells on the tongue. 우리가 맛을 느끼는 거는 이 그 혓바닥에 보면 이 맛을 느끼는 수용 세포가 있어서인데 이 수용 세포는 아까 그 taste buds라 그랬나요? 아, taste buds. 그래서 taste buds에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맛봉오리에 있는데 이 세포들은 responsible for sensing particular flavors. 우리가 특정한 맛을 느끼는 건 바로 이들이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the primary ones being bitter, the primary ones, ones는 flavors 이 말이 될 거고, 그렇죠? 여기서 이제 flavors가 될 거고요. 색깔 때문에 헷갈리지 마시고 그냥 편의상 제가 표기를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 being sweet, bitter, sweet, salt and sour 이래서 네 가지의 맛이 있죠. 그 다음에 the stimuli from these cells, these cells는 아까 receptor cells죠. 예, 그래서 그런 맛을 수용하고 맛을 느끼는 이 세포들의 in combination with 거기다 이제 침이 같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향이라든가 맛을 느끼는 감각이 같이 들어가면 그러면은 이제 결국은 맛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 전체가 하나의 주어고 stimuli는 우리가 복수니까 더군다나 in combination with가 있어서 the stimuli from these cells in combination with saliva and the olfactory sense, olfactory sense generate tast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just as the primary hues, hues는 색깔이니까 the primary hues generate all other hues, 여기서는 all other hues in the color spectrum. 그렇죠? 우리가 뭐 빨간색, 파란색, 뭐 흰색, 검은색, 뭐 노란색만 있으면 요 색깔들을 조합을 해서 수천 가지의 색깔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The four taste cells, 아까 네 가지 기본적인 맛을 잘 섞으면은 온갖 오묘한 맛을 다 만들어낼 수 있다. 그죠? 요는 우리가 스토리상으로 그냥 충분히 쫓아갈 수 있죠. Thus, 그렇기 때문에 the palate 우리가 연구개, 구개 그 palate이라는 것은 우리 해부학적인 palate은 the palate, 뭐 우리가 palate이 같은 발음이지만 palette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For the chef's creative endeavors. Chef's creative endeavors라는 게 결국은 아까 gustatory compositions를 다시 한번 설명한 거죠. 이게 이제 아까 있던 것처럼 gustatory compositions 이렇게 얘기해서 그래서 이제 어떤 새로운 맛이라든가 이런 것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구개라는 부분이 있어야 마치 미술 화가가 팔레트를 이용해서 새로운 작품을 만들듯이 셰프도 요리사도 자기의 창작이라고 할 수 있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걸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crushing the tongue against the roof of the mouth. 그래서 이제 혀 하나만으로는 안 되고 혀하고 구개 부분이 이제 같이 닿아야 돼, 맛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drives the food mass. 그러면은 그 음식이 the taste bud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음식을 씹으면서 혀하고 입천장하고 막 닿다 보면 음식 덩어리들이 그 taste buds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뭐 그러면 이제 맛을 느끼게 되는 and this clamping or sucking motion, 이렇게 여기서 this clamping or sucking motion이 driving the food mass into the taste buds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혓바닥의 입장에서 보면은 clamping 하는 밀어 올리는 거고 만약에 taste buds 이렇게 그 맛 봉오리 혹은 미뢰라고도 하는데 여기에서 느끼기에는 자기네들이 빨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동작을 통해서 그 맛이 풍미가 더 강해지고 또 오래 가게 된다. 그래서 이제 맛을 느끼는 과정을 이야기했어요. 자, 근데 however, 하지만 taste also requires. 그러니까 맛은 이렇게 혀하고 입천장만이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가 또 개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which must, 그래서 이거는 recognize, evaluate and categorize the stimuli from the mouth and nasal passages 이렇게 해서 the stimuli from the mouth는 이제 맛이 될 거고 taste가 될 거고 nasal을 통해서 오는 stimuli는 향이 되겠죠. 냄새가 되겠죠. 예? The stimuli from nasal passages. 그래서 냄새와 맛을 이제 그 알아 인식하고 평가를 하고 또 분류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빈칸에 들어갈 게 좀 애매한데 여기서 보면 the evaluative quality of taste or the recognition and judgment of flavor 이렇게 얘기해서 flavor는 이제 우리가 주로 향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여기서 한번 flavor를 다시 한번 조금 더 개념을 Taste하고 flavor를 지금 좀 나눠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 맛을 볼 수 있는 것도 그렇고 type of taste, a good or appealing taste, 대체로 taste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an appealing quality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래서 여기서는 the evaluative quality of taste, 어떤 맛이나 그 다음에 the recognition and judgment of flavor, 여기서는 뭐 taste하고 flavor는 같은 것으로 봐도 되고요. 그래서 뭔가 이게 아, 무슨 맛이다. 그 다음에 그걸 느끼고 내가 판단, 맛있는 거다, 맛이 없는 거다 판단하는 것은 can be processed only in the brain. 이래서 오로지 뇌에서만 우리가 판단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as with the visual imagery of painting, 아까 그림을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그림에서 어떤 시각적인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the quality of taste, 어떤 그 맛의 그 품질이라든가 혹은 맛의 그 특징은 assessed in relationship to a history of taste. A history of taste는 그렇죠. 우리가 이제 한국 사람으로서 막 청국장 같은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청국장을 좋아하고 또 어떤 사람은 또 싫어할 수도 있고 외국인들은 굉장히 냄새가 싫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내가 어릴 때부터 맛을 봐왔으면 a history of taste죠. History가 뭐 꼭 역사라고 할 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추억 속의 맛이죠. 맛의 어떤 추억들이 있겠죠. 추억. 그 추억하고 그 관련해서 보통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the pleasure of revulsion. 그렇죠. 아까 청국장 먹고 pleasure를 느끼는 사람이 있고 revulsion, 역겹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음식의 맛이나 맛이 좋다, 맛이 싫다 이런 것은 그때 이제 나타난 이 맛에 대한 호불호가 있죠. The pleasure of revulsion generated. 이거는 relates 다음에 relates to가 돼야 되는데 in large part가 중간에 삽입됐으니까 relates to, 대체로 한 8, 90%는 뭐하고 관련이 있어요? The familiarity of the flavor, 이렇게 해서 그 맛에 어떤 얼마나 익숙한가와 익숙한 것인가와 관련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청국장을 어릴 때부터 많이 먹었으면 청국장 나는 항상 그 냄새만 맡아도 기분 좋아 이렇게 되는 거고, 청국장을 안 먹어봤으면은 아, 난 냄새가 좀 뭔가 이상해 이렇게 되면 revulsion을 느끼는 거죠. 그죠? 바로 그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에 the tasting subject라는 것은 이런 맛을 느끼는 실험에 참여한 피실험자는 frequently judges the outcome of the experience. The outcome of the experience는 아까 두 가지로 나타나겠죠. 하나는 pleasure거나 하나는 revulsion. 그래서 그걸 이제 판단할 때는 in opposition to 이렇게 in opposition to or in alliance with는 이거는 찬성하는 쪽이고 이거는 반대하는 쪽이죠. 그래서 in opposition to, in alliance with 전치사가 다르니까 뒤에는 꼭 넣어줘야 되죠. 예, 그래서 in opposition to, in alliance with 뭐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previous experiences of the same or similar taste, 비슷한 것을 맛봤던 경험이라는 게 아까 history였죠. 그래서 history. 그래서 때로는 이것과 반대로 판단하는 거는 reversion이고 alliance with는 익숙하니까 그 맛을 이제 맛있다라고 판단한다는 거죠. 예? This process, 이 과정을 조금 이제 엄격하게 정의를 내리면 맛의 기호학이다. Semiotics 이런데 semiotics는 우리가 개념이 좀 어렵기 때문에 기호학이라고 한다는데 여러 가지 우리가 verbal language, 말로만 나타내지 않고 여러 가지 사인이나 심볼, 뭐 우리가 브랜드가 있으면 스타벅스라는 브랜드를 보면 그것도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죠. 그런 걸 연구하는 게 semiotics예요. 예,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이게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런 류의 글들은 조금 쉽지 않죠. 왜냐하면 문제가 좀 단순한 데서 나와서 그렇지 이 앞부분에서 문제가 나왔으면 상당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예, 그래서 조금 이제 실제 시험에서 이런 지문이 나오면 굉장히 당황하게 돼 있는 그런 부분인데 좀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번 읽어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내용이었고요. 자, 문제를 먼저 한번 보시면 fill in the blank with the one most appropriate word from the passage. 그래서 여기는 아까 이제 조금 처음에 쉽지 않게 느껴졌는데 brain이라는 단어가 여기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뇌에서 판단해야 되는 거죠. 감각만 있으면 안 되고 뇌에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brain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줄 친 부분의 의미는 조금 여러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리는 화가한테 팔레트라고 하는 물감을 이 섞는 팔레트가 중요한 것처럼 셰프한테는 palate이 또 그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the palate contributes to the chef's creating a wide spectrum of tastes and flavors. 그러니까 우리 맛을 이제 그 누군가 요리사가 맛있게 만들면 그 palate에서 그걸 느끼는 말하자면 이제 미각을 느끼는 그 역할을 하는데 그것은 마치 이 palette, 팔레트라고 하는 것이 화가한테 하는 역할과 같다. 그래서 just like the palette does. does는 대동사죠. 예, 그래서 contributes to the chef's creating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아티스트에게 그 작품을 만드는데 역할을 하는 것처럼 그 부분을 조금 변형해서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렇게 그 뭐 하나의 답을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As with what the palate does in creating artistic excellence, 우리가 팔레트가 그 훌륭한 작품을 만드는데 좋은 역할을 하는 것처럼 the palate in the mouth, 우리 인체 내의 구개 부분이 creating gustatory compositions, 그래서 아까 그 본문에 있는 gustatory compositions 이런 그 용어를 우리가 활용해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표현이 좀 명확하지 않고 이러면 여기서 좀 풀어서 약간 paraphrasing을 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죠. Creating a wide spectrum of tastes and flavors, 이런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좀 보셔도 되고, 또 다른 뭐 답안을 조금 약간 어차피 답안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 내용은 정확하게 그대로 서술하더라도. 그래서 또 이렇게 하나를 더 본다면 The palate is as important to a chef in creating a variety of tastes and flavors as important as 이렇게 얘기해서 그 다음에 the palate is to, 이때는 important가 앞에 있으니까 빼야 되죠. 넣을 수도 있지만 넣으면 더 좀 어색하게 보이고 the palate is to an artist in achieving artistic excellence 아니면 artistic mastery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superiority 이래서 좀 뭔가 걸작이나 최고의 작품을 낸다든가 가장 일반적인 게 excellence가 가장 쉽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시면 되겠죠. 예. 자, 요 11번 문제에 대한 해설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